안녕하세요, 송기사입니다. 이번 주에 빙용메다 패치가 이루어졌잖아요. 그때 동시에 3차 장비 패스가 업데이트가 됐는데 이걸 구매해 마라, 그 다음에 뭘 받을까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 그거에 대해서 좀 떠드는 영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우선 이 3차 장비 패스를 구매할까 말까 아직도 구매 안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PVE 유저, 그러니까 나는 PVP를 건들지도 않아, 나는 PVE만 하고 있어 라고 하면은 할지 말지는 선택입니다. 안 하셔도 상관이 없어요. 안 하셔도 상관이 없다. 그렇지만은 나는 PVP를 어느 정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원더까지는 최소 노려보려고 하는 유저이다 라고 한다면 사실상 필수적으로 구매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25,000원에 원하는 장비 두 개를, 여기 안에 있는 원하는 장비 두 개를 가져갈 수 있다는 거는 상당히 싸거든요. 상당히 싸고, 그 다음에 이 나비라는 악세가 PVP에서는 상당히 중요한 아이템이기 때문에 구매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. 근데 여러분들이 만약 근데 구매를 안 하신다라고 하면은 그래도 10레벨을 찍게 되면은 이거 하나는 받을 수 있긴 하거든요. 그 다음에 이게 지금 남은 시간이 26일이잖아요. 26일인데 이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여신의 시련에서도 뜨고 그 다음에 초시공 시련에서도 뜹니다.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. 나중에 여러분들이 운이 좋으면 다 드실 수 있습니다. 우선은 구매를 하시게 되면은 이 장비 상자를 두 개 받게 되거든요. 여기서 여러분들이 뭘 받으실지 고민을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한번 정리를 해드리자면 투구 같은 경우는 PVE 유저, PVP 유저가 받으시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나비 같은 경우는 PVP를 하시는 유저만 받으시면 돼요. PVE 유저는 이거 받지 마. 안 써. <laughs> 안 써. PVE는 무조건 딜이에요. 딜. PVE는 무조건 딜이기 때문에 이런 딜이 하나도 증가하지 않는 이러한 액세서리는 별 도움이 되지 않는다. 어차피 디버프 면역이 필요하면은 로젠실 쓰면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PVP만 하시는 유저라고 한다면 이 나비하고 올빼미를 고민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냥 PVE만 하시는 유저시라고 한다면 투구를 다 받으시면 되겠습니다. 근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나는 PVE만 할 거야, 현재는 그럴 수 있어. 근데 막 3개월 뒤, 4개월 뒤에 갑자기 PVP도 해볼까? 라는 생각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그래도 푸른 정령의 나비 쪽으로 받으시는 게 일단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우선은 이 밤의 올빼미를 풀강을 시켜주게 되면은 스킬 피해량이 플러스 5%, 범위 스킬 피해량 플러스 10%거든요. 이 조건만 맞춰주게 된다면. 그렇기 때문에 그냥 어느 캐릭이 끼면 되나요? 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 그냥 경갑 딜러들 아무나 다 껴주시면 돼요. 아무나. 왜냐면 기존에 있던 경갑 투구 같은 경우는 요르드, 그 다음에 이렇게 꽃모자, 그 다음에 그 뭐냐, 걔 이름 뭐야, 제왕의 관 이런 거밖에 없었거든. 근데 얘 같은 경우는 그냥 좋아. 그러니까 한번 어떤 느낌이냐면 지금 이 이졸데가 그 경갑 티르를, 그냥 경갑 티르라고 하죠 일반적으로. 일단은 밤의 올빼미를 끼고 있어요. 밤의 올빼미를 끼고 있는데 얘가 주위 두 칸 내에서 턴을 종료했을 때 적군이 없으면 저 효과가 발동이 되는 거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원래 기존 경갑 캐릭터 같은 경우는 그냥 딜이 증가할 수 있는 투구는 없었었어. 그런데 이 투구를 끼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PVE를 하실 때 주위 두 칸 내에 밖에만 있으면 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딜뻥을 시켜줄 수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, 그 다음에 중갑에 있는 티르랑은 차원이 달라요. 왜냐면 티르 같은 경우는 결국 공격을 안 해야 되잖아요. 근데 이놈의 경갑 티르 같은 경우는 공격을 하고 나서도 주위 두 칸 내에 적군만 없으면 곧바로 또 이렇게 발동이 됩니다. 그러다 보니까 PVE에서는 이 장비를 낄 수 있는 캐릭터라고 한다면 최고 좋다. 경갑 캐릭터들 중에서는 이 투구가 딜러들 중에서는 최고 좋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생각합니까? 지금 한국 서버에는 빅용멜다 컷신이 좀 이상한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원래 이렇게 얼굴이 나오거든요. 얼굴이 나오고 용가리가 날아가는 장면인데 웬 용왕골렘이 룰루랄라 하고 있는 장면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많이 당황을 하시지 않으셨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러면 일단 뭐 PVE 유저는 무조건 밤에 올빼미를 받아가지고 착용할 수 있는 캐릭터들 다 착용을 해주시면 여러분들의 딜러들의 스펙이 더 좋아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만약 PVP까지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우선은 이 장비를 PVP에서 쓰는 캐릭이라고 한다면 지금 현재 15인 로스터에서 어느 정도 잘 나가는 애들 기준으로는 이 정도가 있어요. 일단은 이 정도가 있는데 우선은 뭐 이거를 무조건 끼는 건 아니고 만약 PVP에서 경갑을 낄 수 있는 캐릭터인데 딜을 늘리고 싶은 캐릭터라고 한다면 껴주시면 돼요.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장비가 또 범위 스킬 피해량을 증가시켜 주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범위기가 좀 메인인 녀석들이라고 껴주게 되면은 15% 증가 효과를 또 받을 수가 있죠. 이 닌자 같은 경우는 어차피 암살자다 보니까 들어가서 잡는 게 중요하니까 뭐 꽃모자라든지 요르드라든지 제왕의 관이라든지 그러한 아이템보다는 확실하게 스킬 피해량을 또 증가시켜 줄 수 있는 밤의 올빼미를 끼는 게 더 좋다라고 볼 수 있겠죠. 어쨌든 뭐 여러분들이 딜을 좀 PVP, 아니 여러분들이 PVP를 하시는데 딜량을 좀 높여주고 싶다 라고 하면은 밤의 올빼미를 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. 그 다음에 나비악셀을 PVP에서 좀 주로 쓰는 캐릭터라고 한다면 이 정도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. 취향에 따라서 PVP에서 착용하는 영웅인데 무조건 이 캐릭터들이 이 장비를 착용을 하는 거는 아니에요. 근데 토너먼트 기준으로 생각을 했을 때는 그러니까 16강, 그러니까 본선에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여기에 있는 캐릭터들이 나비를 끼고 있는 비율이 좀 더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요정의 발걸음을 끼시는 비율도 좀 있기는 한데 그래도 제가 딱 봤을 때는 거의 한 반반은 됐던 것 같아. 빅용벨다가 나비를 끼는 비율하고 그 다음에 요정의 발걸음 끼는 비율하고 토너먼트 기준으로 생각했을 때는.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나비악세 같은 경우는 PVP에서 최소 한 3개에서 4개 정도는 가지고 있으셔야지 그래도 부족함을 그래도 안 느끼실 것 같긴 하거든요. 왜냐면 그것보다 부족하면은 아, 얘도 끼고 싶은데 얘도 끼고 싶은데 이러한 상황도 발생하기 때문에. 그러다 보니까 요번에 이걸로는 나비악세 두 개를 일단은 받고 그 다음에 또 4500 그 망치로 또 구매할 수 있는 게 있잖아요. 그걸로는 이제 투구를 살지 아니면은 악세를 좀 더 보충을 할지 그거는 여러분들이 고민을 따로 그 이후에 하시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아주 살짝 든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지금 열심히 내리고 있는데 아, 이거다. 여기에 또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현재 패스를 사가지고 받는 그 장비 선택권에서는 악세를 받고 PVP 유저시라고 한다면 악세를 받고 그 다음에 이 망치를 통해서 구매할 수 있는 거는 나중에 추후 상황을 봐가지고 악세를 고를지 투구를 고를지 고민을 하자라는 게 결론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쨌든 뭐 주로 사용하는 영웅들 목록도 뭐 대략적으로 보여드렸으니까 뭐 고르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. 그러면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죠.